Familiar, get familiar. So if you don't know by now, then you should probably get familiar. Get familiar.
얘네 너무 잘한다.
술 먹어야지 친구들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개꿀 아님.
꿀 사라짐. 공포에 질려하는 중.
우리 우리 서포 뭐해?
서포트 아님.
서폿이 있었어?
우리 힐딱이 뭐해?
나이스.
잘해 잘해.
왼쪽에.
대세면 한번 미친놈.
아 씨발!
아이고.
아 지선씨 발소리 조심하시고.
어! 아씨.
아 발소리 얘기해갖고 죽었잖아요.
폭탄 받아라.
네.
이거 누나가 저 죽인 거예요.
응 맞아.
어?
설해 설해 인형아 설해.
한 명 남았습니다.
성공했지 뭐야.
이거
부엉이를 내가 죽였다. 난 할 일 다 했다. 지선이 눈사람 만들었네.
귀엽네.
<laughs> 귀여워 귀여워.
오, 벽 뚫는 거 봐.
어, A 셋이네.
양아치 같은 새끼들.
어, A 둘이네. A 갈까? 어, A 하나네. A 갈까?
시야 확보 중.
B에서 하나 간다.
B에서 하나 오네.
세 번째.
오, 로건이 개쩔어.
A 뚫었어 얘들아. 헤븐에 하나.
로건이 어딨어?
여기 헤븐에 지금 힐하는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로건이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로건이 힐해줄게 조금.
거기.
벽이 두 개야?
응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나이스.
아, 살렸어, 살렸어, 살렸어. 아, 뭐 벽이 이렇게 많아.
아니 초아 여기서 방금 마크 했다니까? <laughs> 벽을 몇 개를 부수는 거야?
Last.
Last B.
나 여기 간다. 나 여기 있다 이 새끼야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씨발, 잠깐만.
나 총 좀 먹고 올게.
방금 벽 되게 열심히 서렸어 얘들아.
개웃기네. 아 도라인가봐.
리필.